신나게.
네?
아, 제발 나 보스만 아니면 돼.
나만 아니면 돼. 나만 아니면 돼.
제발. 제발.
네. 오케이.
아!
아드원.
누구인가?
<laughs>
아, 왜 이렇게 아파?
잠깐만. 아, 어?
탄막, 탄막.
아, 필수.
오케이, 탄막.
아, 잠만.
<laughs>
템이 준비가 안 돼 있어요.
Oh my god.
아, 잠깐만. 아, 안 보여.
빵이야, 빵이야, 빵이야.
아, 안 보여요.
딱, 왜 이렇게 아파? 아, 아, 아!
오케이.
죽어요!
카투.
헐.
아니, 스킬 한 방에 녹아버리네. 무슨 일이지?
힘의 차이가 느껴지십니까? 아씨. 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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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템.
어우.
템, 템.
차려요, 다들. 잠깐만, 저거.
가요! 아, 안 죽네.
보여주마죠?
아, 맞아. 이투구가 있었지.
안녕하세요.
위험한데? 와, 벗기는 거 봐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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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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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거. 아, 헤이.
아우.
아, 막 좋아. 아, 냉, 아, 나, 잠깐만. 아, 벗기는 거 비매너죠, 솔직히. 아, 진짜, 크로아까지 썼어. 투구. 오케이, 먹었다.
아, 까비.
아, 템이 없어가지고 할 게 없네. 위험한데?
아, 뭐하세요?
아, 여기서 트롤이 나타났죠.
안 돼! 내 스킬.
아, 이건 좀 애만데?
1분 뒤에 대탐이요.
나이스.
대타면 제가 더 하죠.
총알이 삥 났지?
아, 뭐야.
오, 잘못 눌렀다.
Oh my.
매피망토, 매피망토.
오케이, 앞에.
와.
어?
고쉐갑. Help 해줘야 돼, help. 오, 나이스.
오.
대신 죽어주기?
살았죠, 둘 다?
오케이, 나이스.
우리야. 튀어, 튀어. 튀어, 튀어.
아, 에반댕.
콤, 콤, 콤.
오, 아, 씨.
죽는다. 오, nice help. 매피망. 한 명 놓았고요.
밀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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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밀어. 에이. 아이루.
아이.
1대1인데.
아이.
숨었다.
이거 쓰면 맞짐?
뭐?
아모른 직다!
집에 안 맞아.
그렇게 안 좋습니다.
내 피망, 내 피망! 아, 드리블 실패했고요. 포쉐 투구. 스킬 없어요, 이제.
오케이.
아!
아, 깔끔.
아, 거기서 왜 이게 맞아. 오케이, 알겠습니다.
좋은 전략이었다.
하하하하하.
<laughs>
오, 좋아. Oh my god. 저가 아플 것 같은데? 예? <clears throat> 뭐야.
찰카!
갑니다.
오케이.
스쳐도 이러네.
왜 안 좋지?
딜바.
와, 이거 너무 큰데. 안녕하세요. 아유.
뜬금없이 이렇게 매핑 한번 써주고, 밀어부리고, 그걸 사네?
어림없는 뭐.
어메, 오메,
Oh my god? 어? 아이? 어려.
뿜.
아, 안 돼.
아, 이게 안 맞네.
아, 잘하죠?
아, 이 집 외건 잘 쏘네.
우후!
아, 이 집 외건 잘 쏘네.
우후! 총알 없어. Reloading!
아, 잘못 눌렀다.
슈.
아, 넌 <laughs> 오케이.
<laughs> 누가 전차기 딱 꺼내래요. 밀으면 되죠. 아.
나이스!
팽팽팽팽팽팽팽팽팽팽팽팽. 아, 나이스!
뭐 하세요?
오케이.
대박이다.
스깡.
아,
스켜테! <laughs>
너 하지 마요, 하지 마요.
아, 기서테!
아, 기속까지 넣네.
나이스.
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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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
먹고.
아,
아, 팽 풀렸다. 이길 수 있다. 아무런 직다. 아, 알겠네. 아, 왜 이렇게 체력이 쫙쫙 달지?
아, 안 돼.
아, 페페승승.
아, 페페 승승승.
인성이.
각이죠?
아, 진짜 페페님 인성이 재평가되는 부분이네요, 여기서.
야, 이거 스치면 사망각인데.
아, 저보다 더 좋으시다고요. 아니, 그러니까 저보다 좋다고요. 네. 저보다 좋다는 뜻이죠. 다른 뜻으로 하는 거 아니죠. 어, 뭐야. 좋은데? 일로 와요. 오, 뭐야. 이게 끌려? <laughs> 아, 뭐야.
와, 그걸 저렇게 살리네.
오, no! 걸렸다!
아이?
살려주세요. 아, 왜 나만, 왜 나만!
아! <laughs> 눈에 제일 잘 보였어요.
조심합시다. 안 돼!
아, 안 보여.
나이스더라. 매피망!
잠시만.
누구 오지게 받고 있는데?
왜?
<laughs> 누구야?
찰카요. 아, 안 맞네.
아이고, 뭐. 빠뜨래!
우와, 외건으로 쏘는 거 반합력 보소.
시원하게 쏜다.
어, 뭐야.
<laughs> 슬로프 봐.
아,
슬로프 삭제해야 된다 생각합니다.
아, 왜 나야? Oh my god.
아, 죽나요? 찰카요.
우와.
이거 지겠는데?
에이, 나 뭐야, 어차피.
아,
1대1. 어, 안녕.
뻔,
똥.
와!
오케이.
인정, 인정.
이 악물고 했죠? 티 나죠?
말 더듬으시는데?
안녕하세요.
하긴. <laughs>
아, 어, 뭐야. 사정거리
아, 점프 안 할 거예요.
한 개 만들어 드릴게요.
아, 아, 스텝 안 돼. 아,
아, 까비.
떨어졌네.
엄마. 우와, 미친. 잘못 눌렀다. 빰.
아, 어디 가요?
아, 에반데. 아, 에반댕.
No! 역스킬!
어우, 스킬 안 차있어. 아, 잠깐만.
어, 뭐야?
아, 안 맞네. 일로 오세요.
아, 써버렸는데?
어.
가보 날라야
아씨, 그걸.
하잖아? 진짜?
오케이. 떨어지자.
아, 떨어졌다. 매피망각인데요?
보세요.
아니구나.
보세요.
보쉐가?
아니요, 고래가.
적에게 당했.
오케이.
아!
잘못 눌렀는데. 못해요, 사실.
잘 못 맨이세요?
<laughs> 오랜만이에요, 사실.
저 숨어 있을게요.
아, 승찬띠!
지금, 오케이.
아니?
어이? 어, 안녕.
뿜.
어, 죽는데?
아.
안녕히 가세요.
아.
안 돼! 내 피망이야, 왜?
아, 1kill 한다. 오케이.
더블 킬.
뭐임? 모르는데?
자, 보세요.
살려주세요.
예, 얼마나 잘하는지.
살려주세요. 없어요, 지금 두 개.
아.
어, 어.
아, 이거 왜 이래. 사거리가 이렇게 낮아.
잠깐만요, 어디?
내 피망?
아, 얼른, 얼른.
어, 어.
아.
어, 예.
이길 수 있음, 이길 수 있음, 이길 수 있음. 오케이.
오, 살았다. 나이다!
적을
아, 씨. 아싸. 액세서리 패키지 떴당.
이겼다. 우! 아, 제가 있는데 다 이기네요, 그냥.
<laughs> 아,
아.
제가 기여도 제일 높으니까 사실 제가 이긴 거예요. 인정?
네? 네?
예?